오늘 말씀에는 또 다른 부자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 뒷돈으로 줘야 할 돈, 그리고 자기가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는 돈을 더 많이 걷었던 사람들이 세리와 세리장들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동족의 고열을 뽑아내는 이 세리와 세리장들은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삭개오의 이름에는 순수함이라고 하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율법을 순수하게 지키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며 살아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통한 여러 소망을 품고 살기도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마주하는 현실은 매우 비참하고 몹시 보잘것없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상황 가운데 침묵하고 계시는가? 왜 유대인들의 고통을 돌보지 않는가? 이런 마음이 그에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삶을 전적으로 바꿀 수 있는 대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제공하는 돈과 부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가 그렇게 바라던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삶에 어떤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하는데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습니다. 그 소식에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어떤 한 가지 희망을 발견하게 됐는데, 아, 나 같은 사람에게도 어떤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보냄받은 메시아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삭개오가 머물고 있던 여리고로 내려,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삭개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 예수님을 절대 의존하는 어린아이의 정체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리낌 없이 나무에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누구도 제대로 불러준 적이 없지만 예수님은 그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이 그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그의 삶의 반은 이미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셔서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삭개오는 스스로 율법이 말하는 최대치를 지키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율법 정신을 구현하며 살겠다고 하는 강력한 선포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이 다른 사람에게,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삭개오는 더 이상 나의 정체성이 돈에 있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변화가 더 있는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어떻게 불렀는지가 중요해요. 주님 보십시오. 부자 관리는 근심하여 떠나갔고 삭개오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가 삭개오의 딜레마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보다 돈에 대한 믿음이 어느새 더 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어떠한 기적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기적보다도 놀라운 삶이 그의 삶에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돈으로 그의 삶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돈은 오히려 그가 더 하나님과 멀어지고 사람들과 멀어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돈을 도구로 보기 시작했고 오직 선하신 하나님과의 만남이 그의 삶을 변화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